다 같이 유재현, 유재현.
<laughs>
<laughs> 얼굴 빨개지셨어.
네.
<laughs>
<laughs> 익숙하지 않으셔?
네.
자, 갈게요.
네.
이제 진짜 좀 갑시다.
네. 아니에요. 네.
그런데
마지막에 다시 있는지 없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왜냐면 쓰실 수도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그랬었죠. 굉장히 그 논리 분석적으로 접근해서 사업을 하셨던 분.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온토리TV 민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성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아직도 나는 카메라가 좀 어색해.
아유, 그래도 지금 잘하고 계세요.
그래요? 음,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삼 회차 만에 우리 다크서클 내려온 거 알아요? <laughs>
오늘의 주제가 아는 게 중요해? 할 줄 아는 게 중요해.
갑자기 반말이세요?
이건 제목이에요.
<laughs> 아, 그러니까 아는 게 중요하냐, 할 줄 아는 게 중요하냐, 그러니까 머리로 하는 게 중요하냐, 몸으로 하는 게 중요하냐, 이런 건가요?
<laughs> 아는 게 중요해, 할 줄 아는 게 중요해. 이게 주제예요. 네.
어떤 개념이죠?
그런 것도 있지만 그 아는 것보다 그
네.
음.
아는 것을 몸으로 좀 더 행동으로 바꾸는 게 좀 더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음. 네네.
네.
그거죠?
지금 우리 <laughs>
네. 그죠.
자기 차례예요.
그러니까 암묵적으로.
네.
<laughs> 그러니까 네.
원고를 살짝 보세요, 좀.
<laughs> 컨닝해도 돼.
<laughs> 네.
<laughs>
저였군요. 네.
<laughs>
자, <laughs> 우리 라쌤하고 안지가 지금 사 년째거든요. 근데 네.
저기요, 오 년이 넘었어요.
그런가요?
네.
벌써, 아, 해가 지났구나.
<laughs> 내가 아는, 내가 아는.
아, 네.
네.
오 년이 지났는데, 진짜 뭐, 에스엔에스를 보면은 진짜 공부를 많이 하러
네.
음, 맞아요.
다니세요. 네.
네.
근데 그게 단순한 공부가 아니라 자격증도 되게 많으실 것
<laughs> 네. 네.
음.
같거든요. 네.
자격증, 어, 많을 것 같아요.
네.
예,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몇 개 정도 되세요?
몇 개나 있을 것 같나요, 제가? <laughs> 학교 다닐 때는 자격증이 어, 두 개 정도 있었거든요.
학교 다닐 때 공부 안 했다고 저한테 이야기했어요.
아, 안
네.
어.
했어요. 잘 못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저도 일 회 때 기억이 두 개라고 하셨던 거
네네네네.
예.
보시거든요.
음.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일 회를 다시 한번 보시면 <laughs> 네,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몇 개, 그러니까 몇 개.
네.
지금, 어, 퀴즈 낼까요?
음.
맞추시는 분께 제 선물 드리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아, 네.
갑자기 퀴즈가.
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제가 최근에 뭐 자격증을 스캔해서 보낼 곳이 있어서 스캔하다 알았는데요.
음.
팔십 개가 좀 넘더라고요.
<gasps> 몇 년 사이에 팔십 개를 따신
그러니까 이게 한
오.
거예요?
최근 십 년 사이에, 그러니까 국가공인 자격증하고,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는 왜 이렇게 그게 너무 힘들고 싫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네네. 음.
근데, 어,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의욕도 넘치고 재미있고
음.
음.
꼭 이거를 해야지만 좀 더 많이 배워서, 배워서 남주는 직업이잖아요, 저희가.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 한 팔십이 개 정도, 예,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일 년에 한 여덟 개씩은 꼭 땄다라는 이야기네요?
음.
어, 최근에는 그러지 못했어요.
아.
예, 과거에는 정말 공부하고 뭔가 배워서 막 써먹고, 공부하고 써먹고.
음. 음.
그런데요, 실제로 이 팔십 개 중에 제가 다 써먹는 자격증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몇 개 정도 돼요? 요즘에 써먹는 자격증.
써먹는 자-
<laughs>
<laughs>
왜냐하면, 어, 음, 그 다이빙, 다이, 다이빙 자격증도 한, 스킨스쿠버 다이빙도 한 다섯 개 있고,
스킨스쿠버 뭐 이런 거? 음. 그게 다섯 개나 돼요? 종류가 또? 그걸 왜 다섯 개 따지?
그게 뭐 open water, advance,
오.
<laughs>
rescue 뭐 해서 방향 찾는 것부터 해서 있고, 그러니까는 달라요.
어. 그게 종류가 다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는 가지수가 다른 거예요.
아이고야.
예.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지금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직업이 강사고 이제 어, 취업 진로와 관련된
네네.
음.
자격증도 있지만 그 관련이 없는 자격증들도 있어요.
음.
음.
그렇게 따지면은 이와 관련된 자격증이 아니니까 그거는 이제 종이에 불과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많이 써먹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알고만 있는 것.
음. 음.
네.
맞아요.
그렇게 된 거죠.
저도 예전에 그 교육기관에 그 회사원으로 있을 때, 어, 자격증 발급하는 곳이었거든요.
네.
그러면은 거기 수료를 했던 분들이 많이 그 취득해 가시는 게
음.
음.
레크리에이션 자격증이에요.
음.
저 있어요.
네. <laughs> 근데
그런데 지금 레크레이션 못해.
<laughs> 아니
네.
신기하게 전화가 오는데, 어, 회사에 다니시는 분이세요.
뭐, 어, 네.
그쪽에 위에 상사분이 그러셨나 봐요.
음.
야, 너 레크리에이션 자격증 있으니까 요번 회사 행사 때 너가 한번 해봐라.
음.
어, 어떡해.
그런데 그분이 어, 저, <laughs> 부장님 저 자격증은 있는데 저 못하겠어요.
아.
대신 제가 아시, 아는 사람 전문가 모셔올게요 하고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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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정작 가지고 있는 것과 진짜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다르다는 거죠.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
네.
음, 네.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저도 이런 비슷한 자격증이 많아요.
음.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중에는 아, 그런 자격증을, 그러니까는 제가 이 전문, 제가 할 수 있는 이 자, 그 전문 분야 자격증을 따고 그쪽에 더 경험을 많이 하고 그랬으면은 더 많이 알려드렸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러면은
너무 넓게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는
음.
그것도 좋지만, 예,
것도 좋지만
음.
좋지만,
그래도 정말 내가 꼭 필요한 것, 꼭 해야만 하는 것을 빨리 찾아서 깊이 있게 또 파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가끔 제가 너무
네네. 음.
음.
자격증이 너무 자격증 개수에 맹신하지 말아라라고 학생들한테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그러면
네.
음.
선생님, 그럼 자격증 안 따도 되나요? 라고 얘기하는데 또 그렇지만은 않아요.
음, 그렇죠.
꼭 필요한 분야에는 자격증이 있어야 되죠.
네.
운전할 때 운전면허증이 있어야 되고 사람을 치료를 할 때는 의사 면허증이 있어야 되듯이, 되듯이 그 전문 직업을 할 때는 그 전문과 관련된 자격증은 필요, 필요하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아, 목이 메네요.
네.
<laughs> 네,
네.
<laughs>
필요하죠.
<laughs> 운전면허면은 장롱면허가 되지 않아야 되겠다는 듯이, 예, 그렇게 할 수 있어야죠.
네. 네. 예. 네.
장롱 면허잖아요.
그래서 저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운전을 못 하고 있는데 내년에는 꼭 연수를
<laughs> 어, 네네. 네.
음,
해서 차를 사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아. 아, 좋습니다.
네.
내년에 좀 짐 좀 들고 다니지 말고 차에 싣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그런,
너무,
네.
그러니까요.
어, 그죠?
제가 평상시에 기사를 많이 해드리거든요.
<laughs> 어머, 거기도
<laughs>
<laughs> 여기도
기사예요? 저도 기사예요.
한 번 더.
<laughs> 아니, 기사
기사를.
아, 아, 어떡해.
저기 또 계시고요.
제가 내년에는 반드시 예, 운전을 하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어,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양한 걸 이렇게 경험해보는 것도 좋지만 그 분야에 대한 깊이 있는 경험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어, 유리하게 하려는 게 인턴 경험들 많이 하려고 하죠.
음.
네.
네네.
네, 물론 다 모든 학생들한테 기회가 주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네, 그 경험을 좀 쌓기 위해서 좀 어렵게 도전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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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예.
음.
그러니까는 경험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예, 요즘 신입사원분들도 어, 경험, 경험, 경험 이야기를 말하는데 조금 어려운 단어들을 또 쓰면서 예, 직원을 채용을 하긴 하거든요.
음.
그 단어가 무엇일까요?
그게 저 방금 원고 봤어요. <laughs> 어,
<laughs>
맞아요.
순식간에 딱 봤는데 그 글자가 제일 크게
<laughs>
저도 살짝 흘깃.
그것도, 어, 그것도 다른 색깔로 이렇게.
<laughs>
네, 여기까요.
어.
네.
네, 역량.
정답.
네.
<laughs> 네.
네. 영어로 competency라고 하죠.
어머,
어머,
네.
갑자기 왜 이러세요?
발음이, 발음 별로 안 좋은데 뭐라고요?
<laughs> 네, competency. 그냥 정직한 발음으로요.
<laughs> 어, 네네, 네.
네.
네, 역량.
그러니까 경험 이퀄 지금 역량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회사에서 사원을 뽑을 때도 그렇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어떤 일을 할 때도 그 일을 얼마나 깊이 있게 잘할 수 있느냐,
네. 네.
음.
역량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은데 이제 역량을 어떻게 키우면 되는지 또 역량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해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주실 거죠?
네, 맞아요. 네. 음. 네. 그렇죠.
<laughs> 네,
네.
<laughs> 네.
공을 이렇게 넘겼어요.
네, 넘겼어요.
네, 네.
네.
음.
사실 역량이라는 단어가 최근에 역량 면접, 무슨 역량 직무 개발 이런 단어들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이 역량이라는 단어는 천구백칠십 년대 맥클랜드라는 분에 의해서
음. 네네. 음.
음.
처음 단어가 이야기가 됐고 벌써 몇 년 됐나요?
음. 칠십 년대면은 거의 한 오십 년.
네, 오십 년, 반백년이네요, 거의.
오십 년, 그러니까요.
네.
오십 년 전에 그때부터 벌써 역량이라는 단어를
아. 음.
음.
얘기를 하면서 제가 논문 이 제목을 길어서 잘 못 외우는데 보고 읽을게요.
음. 네네. 네.
네. 지능검사에 대한 역량검사의 우-, 우위성. 예, 이라는 논문을 통해서 잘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그러니까는 역량이라는 걸 그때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 보통의 직무자와 그러니까 높은 고성고, 고성과자, <laughs> 고성과자를 구별해주는 행동의, 어, 특성들, 행동들을 설명하는 것들을 이렇게 쭉
네. 음. 고성과자. 네. 음. 음.
음.
음.
나열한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그냥 그저 그렇게 일하는 사람과 아주 잘하는 사람의 어떤
음.
그렇죠.
차이를 보는 거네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는 궁금한 게 우리 민성쌤도 역량 관련해서 강의를 많이 하시는데 우리 민성 선생님이 생각하는 역량이란?
네네.
아, 제가 생각하는 역량을 정의를 하는 거죠.
갑자기 이제, 네, 갑자기, 네.
어, 저는 그 다양하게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 역량이라 그러면 나의 능력의 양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음.
회사에서 요구하는 게 어, 어느 정도, 만일 십 점 만점이다.
네.
그러면 회사에서 우리는 한 팔 점 정도의 인재를 원한다 했을 때, 어, 일명 취준생이라고 하죠.
음흠. 네.
취준생이 난, 나는 만일
음.
음.
사 정도의 역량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사 정도의 갭이 있는 거잖아요. 그 역량들을 경험을 통해서 예, 채워나가야 되는 거죠.
음, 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맞아요.
네.
음, 네네.
예. 그러니까 역량이라는 게, 어, 그 직업 혹은 그 직군에 맞는 필요한 기술, 스킬, 행동, 태도들을 말하는 것인데요.
음. 네네. 네네.
실제 업무를 진행할 때에는 지능검사보다는 역량이 실제 성과에 더 크게 영향을 미친다고
음.
음.
하죠.
오늘 주제하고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음. 네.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할 줄 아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기업들에서도 같이 역량이란 말이 같이 쓰이는데, 어, 많이들 서비스에 대한 것들을 많이
음.
음.
강조를 하잖아요.
네.
네네.
예, 근데 이론적으로는 많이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것을 실제 일이 발생했을 때 얼마나 잘 풀어낼 수 있느냐
음.
음.
또 중요하거든요.
음.
어, 얼마 전에도 일본에서도 그 공항에서 사고가 있었잖아요.
음. 네네.
그 태풍 때문에.
네.
그런 상황에서도 고객한테 어떻게 대하느냐,
음.
음.
네.
어떻게 빨리 대처하느냐가
음.
그죠?
바로 이게 기업의 역량이 되는 부분들이거든요.
음.
근데 이걸 알고도 실행을 빨리 할 수 있냐 없느냐, 그것도 차이가 나는 거죠, 거기서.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보통은 매뉴얼은 아주 꼼꼼하게 잘 외우고 있는데 조금만 변수가 생겨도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진다면 역량이 떨어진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네네.
맞아요.
역량이 개인 차원뿐만이 아니라 기업 차원에서도 예, 쓰이는 거기 때문에 기업에서는 그 자신의 기업의 컨셉에 맞는 역량과 맞는 인재를 요구를 하는 거죠.
네네. 음.
그래서.
그렇죠. 네.
그래, 그래서 제가 이 요점을 좀 정리하자면 직업을 선택할 때에 꼭 필요한 세 가지는 있는 것 같아요.
음, 필요한 세 가지.
네, 이거는 제가 정리한 거라.
네. 네네.
그러니까 첫 번째는 그 직무가, 그 직업이 어떠한 일들을 해나가야
음.
음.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어, 아, 이런 직무는 이런, 이런, 이러한 일들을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 직무들을, 그 해야 될 역할들을 내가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고민을 해야 되는 거고, 세 번째로는 그 내가 그 직무에 관련된 행동 수칙들, 그 해야 될 일들이 경험이 있는지, 혹시나 경험이 없다면 앞으로
음. 음.
음.
어떠한 방법으로 좀 경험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 세 가지는 반드시 고민을 좀 많이 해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요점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네.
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드는 생각은 저희도 사실은 계속 고민을 하면서 살아가는
음. 맞아요.
음.
사람들이잖아요.
네.
그쵸? 앞으로 좀 뭘 좀 경험해보고 싶고 뭘 좀 깊이 있게 다루고 싶은지 개인적으로 좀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음. 네, 맞아요.
민성쌤은 어떠세요?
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직업이 또 강사다 보니까 전문성도 더 많이 강화를 해야 되고요.
네.
음.
그동안 제가 해왔던 일에 대한 어, 데이터, 자료 수집도 정확, 좀 명확하게 이루어진다라고 봐요.
음.
그게 바로 나중에 빅데이터가 되는 거거든요.
음.
<laughs> 네, 그래서 앞으로 좀 변화되는 시대에 좀 맞게 따라갈 수 있게 좀 그 역량을 좀 높이고자 합니다.
음.
음, 좋습니다.
네. 네.
라쌤은요?
얻어가야지. 어, 이 역량에 <laughs> 플러스해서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할 수도
<laughs>
네.
있는데요. 저는 수경쌤처럼 스피치도 잘하고 싶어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강사 <laughs>
이미 잘하고 계시는데요? 어.
스피치 역량이.
못해서 못해서 그 강사의 역량 중에 청중들에게 조금 더 내가 말을 쉽게 잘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스킬과 방법들이 있잖아요.
네. 음.
근데 수경쌤도 굉장히 우아하게 말씀 잘 하시잖아요.
음. 예, 어, 딱 분위기가,
네. 과거의, 과거의 직업이 아나운서? 아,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예,
음.
역량도 조금 더 키우고 싶어요.
음, 좋습니다.
예, 예.
그럼 우리도 질문. 우리 수경쌤은 지금 <laughs> 더 어떤
<laughs>
더 해보고 싶은 거?
역량을 더, 예, 더 해보고 싶은 역량?
제가 저를 가만히 보면요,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했던 기존의 일들, 방송 일을 한 십 년 정도 했었고 강의가 지금 팔 년 차
음. 음.
음,
이렇게 되고 있는데 방송과 강의를 지금 엮었잖아요.
네.
네.
저는 이제 아마 분명히 저는 또 새로운 무언가를 또 엮는 작업을 할 것 같아요.
음,
하, 엮는 거 너무 많이 해요.
어, 저 엮는 거 좋아해요.
음,
네, 너무 엮는 거 많이 해요.
어, 그래서 저는, 음, 그러니까 저는 기존에 있었던 것을 따라가는 것보단 제가 무언가 만드는 걸 좀 좋아하는 타입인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하시고, 네. 음. 음.
네, 지금 와서 가만히 저를 보니까 아마 또 새로운 무언가를 짠 하고 내놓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같이 해주셔야 돼요.
저도 그때 짠 하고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네,
네, 저도 함께
네.
좋습니다.
지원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제가 결론을 좀 내리고 이제 마무리를 할까요?
네.
오늘의 결론은?
오늘 결론은 아는 게 중요할까? 할 줄 아는 게 중요할까? 였잖아요, 주제가.
네네.
어, 결론은 아는 것보다는 할 줄 아는 게 더 중요한 거고, 할 줄 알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들을 내가 쌓아야, 쌓아야 한다라는 결론을 좀 짓고 싶습니다.
할 줄 아는 게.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저희도 조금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야기하면서
음.
음.
스스로 아, 조금 더 노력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희가 다음 주에는 굉장히 재미난 검사를 한다고 들었어요.
네, 제가 준비했고요.
네, 네네.
예, 어떤 건지는 다음 주에, 예, 말씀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네.
예.
자, 저희 마무리하면서 꼭 한마디 해야 되겠죠?
네.
네.
어, 좋아요와 <laughs>
<laughs> 구독과.
네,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저희 온토리 카페에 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는 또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아, 이렇게?
안녕.
<laughs> 안녕.